소주를 무슨 여기 뭐 3분의 1만 따라 먹는 거야? 왜
누가 어떤 친구가?
이온이요. 오빠 이온이가
많이 따라 먹네.
지금 몇 잔을 먹는데 3분의 1밖에 안 먹었어요. 어떻게 된 거예요?
아이, 너무 그러지 마. 못 먹겠어 못 먹겠어 먹이지 마.
이 자식아.
아이고. 나 억지로 먹이는 제일, 나 세상에서 제일 싫어하는 게 억지로 먹는 거야. 못 먹겠어 먹지 마. 한잔 하자 우리끼리. 우리끼리 한잔 하자 우리끼리.
이현아 괜찮아.
상문 오빠 CK고 뭐 그냥 술이나 먹자.
이현아 괜찮아, 먹지 마.
아니 진짜 아니 진짜 다 내랑 뛸 사람만.
승자야.
팥지 언니 봐봐. 팥지 언니 병도 봐봐.
형님 오늘
그다음에 주황색이 지금 464 오빠인 것 같거든?
응.
오빠 움직여봐. W 움직여봐. 아 A 움직여봐. A 움직여지지?
응.
그럼 왼쪽에 피가 파란색 lurker 있잖아. lurker 걔를 죽이면 돼. 내려.
럴커가 상문 오빠 이 새끼야.
아 그래? 아 씨발.
Defiler 죽여 오빠. Defiler. 아니 뭐해?
아니 그니까 lurker였는데. 아이고 잘못 말했네. 아이고.
아니 오빠 괜찮아. 내가 캐리해줄게.
아니 근데 잠시만.
고인물들이.
기다려봐. 아니야 이제 이해했어.
나 이 팀 여기 망했어. 아이. 아니 오빠 죽었어. 바보야.
괜찮아. 봐 여기 아비터 바보 한 명 있으니까 괜찮아. 아비터 바보. 아비터 바보 한 명 있어도 괜찮아. 이길 수 있다 이거. 이거 한 번만 맞추면 이긴다.
아니 세게. 그렇지. 아이고.
아 이제 감 잡았다. 감 잡았다. 감 잡았다. 감 잡았다. 아 그래 감 잡았어.
언니 술 안 취했어. 내가 봤을 때.
아
우리 한 잔 마셔. 우리 일단 한 잔 마셔야 돼.
아니 난 너무 술 취했나? 아 어지러워. 괜찮아.
이디응지짐님 별풍선 62개 나있다 물결표 한 잔에.
나 캠 껐어.
그래, 우리 마셔. 하나 둘 셋.
그래. 아이고, 아이고, 위하여.
위하여.
우리 이기자. 꼭 이기자. 이기자 진짜로.
이기자. 죄송해다. 어우 씨야.
렉이 좀 있네. 아 포트리스 잡았어야 되는데.
그럼 배제했는데 이거 원만원이라서 더 맞기 빡셉니다, 여러분.
개사기 씨발. 우리 원마린 나올 때 융잉 나와.
가스 올렸고요.
아 존나 사기.
그런데 정우 오빠 어딘지 모르죠? 정우 오빠 어딘지 모르죠?
근데 배제하면 굴러다녀.
서치 안 했죠?
근데 우리 상문 오빠도 구드론인지 모르죠?
모르죠?
아, 이 바보 아니.
아무것도 모르죠?
바보들이죠?
이 바로
좋댔죠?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뭐네, 이거? 왜 이렇게.
오빠 차이, 오빠 차이, 야야야.
박수가 절로 나온다. 절로 나와. 치자 이거. 술 좀 깨.
1, 2에서 이겨줄게.
정신 차려. 나 일단 집에 자, 한잔 할게요.
1, 2에서 이겨줄게. 아, 한 잔 갑니다.
왼쪽에 정면 그 나이스 왼쪽에 그 자원 뜨잖아.
하고. 아, 언니 난 GG라도 빨리 쳤어. 빨리 GG 쳐. 뭐 하는 거야?
애들이 조진다.
와, 노지지야.
나갔어.
딱 끝나면 너가 벙커를 박아줘.
아, 씨발 팀을 잘못 뽑았어.